안녕하세요. 제가 바로 이창입니다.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트레일블레이저를 사지 말아야 하는 이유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자, 그럼 바로 트레일블레이저를 사면 안 되는 이유 첫 번째! 네, 바로 가격인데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물론 쉐보레 자체에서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고 생각하지 않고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트레일블레이저와 동급 차량 대비 가격이 다소 높은 거는 사실인데요. 풀옵션 기준 정말 그 최상위 트림인 알에스 트림에서 모든 옵션을 다 넣게 되면 삼천삼백만 원이 돼버려요. 근데 그렇게 돼버리면 너무 대안들이 많아지는 거죠. 투싼이나 니로 같은 준중형 에스유브이들은 출시된 지 좀 오래돼서 새 차랑 비교를 하는 게 좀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, 실제로 삼천삼백만 원 정도면 그 유튜브에 박신티비라고 있는데 그분의 영상을 보시면 삼천삼백만 원으로 살 수 있는 뼈다구 좋은 중고차를 아주 세세하게 잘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. 영상을 보시면 생각보다 삼천만 원대의 중고차가 이렇게 좋은 게 많구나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동급 대비 가격이 다소 높은 편인 것도 사실이에요. 제가 엑스엠쓰리 차주지만 엑스엠쓰리 말고도 코나라든지 티볼리 아니면 셀토스 같은 차량과 비교를 해도 다소 금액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. 자, 다음은 트레일블레이저를 사면 안 되는 이유 두 번째, 바로 엔진이 삼 기통이라는 건데요. 여기서 삼 기통이라고 하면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어, 아무래도 삼 기통이라고 하면 사 기통보다는 진동과 소음 부분에서 단점이 있죠. 사륜 구동 차량에는 노이즈 캔슬이 들어가 있어서 소음은 잘 들리지 않았고요. 진동은 삼 기통의 진동을 조금은 느낄 수 있었어요. 프리미어 차량을 탔을 때는 삼 기통의 특유의 진동과 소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물론 삼 기통이 사 기통에 비해서 기통당 배기량 크기가 크니까 저영역 알피엠에서 토크가 좀 높게 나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출력적으로 괜찮았는데, 아무리 쉐보레의 삼 기통 엔진이 워낙 개발을 잘하고 그래서 진동이나 소음 문제를 밸런스 샤프트를 통해서 잘 잡아냈다고 해도 사 기통의 그것보다는 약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사 기통보다는 삼 기통의 생산 단가가 더 저렴한 건 사실이고요. 이미 쉐보레에서 말리부를 만드는데 사용했던 엔진이기 때문에 새로운 엔진을 개발하는 비용을 절약하고 쉐보레 입장에서는 단가를 줄이기 위해서 삼 기통을 사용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물론 연비적인 측면에서는 사 기통에 비해 삼 기통이 더 유리한 건 사실인데요. 워낙 지금 나오는 사 기통 엔진들의 연비도 뒤떨어지지 않아서 전 이 부분을 단점으로 꼽았습니다. 자, 트레일블레이저를 사면 안 되는 이유 세 번째, 네, 이것도 엑스엠쓰리에서 말했던 건데 이것도 자율주행이 잘 안 돼. 엑스엠쓰리가 더 안 되는 느낌이긴 한데 트레일블레이저의 자율주행도 현대기아차의 자율주행을 아직은 따라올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지엠이 자율주행 기술에 대해서는 굉장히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데 아직 적용이 안 된 것 같기도 합니다. 엑스엠쓰리처럼 그냥 왼쪽으로 갔다가 튕겨서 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핑퐁이라고 해야 되나? 차주 입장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고 핸들을 살짝 놓으면은 이게 왼쪽으로 가거든요. 그러면은 막 벽에 달 것 같아서 그러니까 내가 좀 그런 부분에서 믿지 못하고 아예 쓰지 않게 되는데 어, 현대기아차의 자율주행은 아예 그런 거에 걱정이 없이 센터링이 들어가 있어서 중앙을 유지해 주잖아요. 저는 이 부분의 부재가 너무 아쉽게 다가왔습니다. 트레일블레이저의 자율주행 기술은 그것에 미치지 못하는 느낌이었습니다. 앞차와의 간격 조절 또한 현대기아차의 그것보다는 좀 못했고요. 그래서 자율주행 기술을 편의 장비들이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신 게 된다면 이 부분 또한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트레일블레이저를 사면 안 되는 이유 네 번째. 이거는 바로 인테리어의 디자인이 저한테는 좀 옛날 감성으로 다가왔어요. 쉐보레의 그 특유의 옛날 감성이 있거든요. 아, 물론 제 친구 십칠 년식 크루즈 타는 애의 그 디자인보다는 훨씬 많이 좋아진 거는 인정을 합니다. 쉐보레에서. 쉐보레라는 차 자체가 워낙 그런 디자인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편의 장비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고 대신 차 자체의 기본기, 편안함, 안정감을 굉장히 중시하는 브랜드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실내의 인테리어가 제가 딱 탔을 때 프리미어와 알에스 트림의 차이도 크고 워낙 기본 베이스의 디자인 자체가 저한테는 조금 옛날 감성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 열 문 트림이라고 해야 되나요? 재질이 다 플라스틱이에요. 셀토스 같은 경우는 하이 글로시를 사용을 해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나타냈어요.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. 그냥 볼 때도 소형차 느낌이 들었고요. 실내에 딱 타면 소형차 느낌이 들어요. 그런 재질이라던가 마감이 소형차 특유의 느낌이 들고 실제로 촉각적인 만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소형차의 느낌을 들었습니다. 하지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차피 소형차 세그먼트니까 고려를 안 하실 분들도 있겠지만 첫 번째로 말씀드렸다시피 가격이 높잖아요. 소형차의 에스유브이라기보단 준중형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금액대인데 내가 이 금액을 지불을 하는데 실내 인테리어가 이 정도이고 재질이 이 정도이다 라고 하면 조금은 고민의 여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트레일블레이저를 사면 안 된 이유 다섯 번째, 바로 락폴딩과 이 열 에어 벤트입니다. 어, 이게 되게 소소한데요. 되게 소소한 단점이고, 물론 제가 <laughs> 다섯 개의 단점을 굳이 뽑으려고 억지로 생각을 해낸 건 너무 충격을 먹었어요. 처음에 시승을 하고 나서 이제 제가 주차장에 댔잖아요. 마스터님이 저쪽에 대, 대라고 해가지고 제가 거기다 댔거든요. 그냥 내리고 차 키를 시동을 끄고 차 문을 닫았거든요. 그 스마트 키로 눌러가지고 카마스터님이 다시 타가지고 사이드 미러 버튼을 누르시더라고요. 물론 사이드 미러가 전동 접이는 맞아요. 하지만 시동을 껐을 때 알아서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 시동을 켜면 알아서 열리는 그런 락 폴딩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. 이 부분도 되게 소, 소소하지만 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그리고 내가 차량을 아 내가 차 키를 닫았나? 차 문을 닫았나? 안 닫았나를 판별하는 것도 그냥 멀리서 사이드미러가 접혀 있으면 차 문을 닫은 거고 열려 있으면 열려 있는 건데, 이런 부분을 판별하는데도 락 폴딩이 되게 중요한 옵션이거든요. 하지만 트레일블레이저의 풀옵션 차량에서도 락 폴딩 기능이 없었고요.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쉽게 다가왔는데 사실 애프터마켓에서 저렴하게 싸제로 달면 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한 이열 에어 벤트가 있는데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트레일블레이저를 구매를 고려하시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사, 파노라마 선루프잖아요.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 보니까 이열에 앉은 사람의 개방감이 굉장히 넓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 실제로 그래서 아이들을 자주 태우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고려를 하실 것 같은데, 아이들이 뒷자리에 탔을 때 아이가 너무 더워하거나 매우 추워해서 에어컨이나 히터를 켰는데 그 바람이 바로바로 이열에 전달이 되지 않는 이열의 에어 벤트의 부재로 인해서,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좀 많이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이열의 에어 벤트는 따로 애프터마켓에서도 달 수가 있겠지만 어, 금액적인 부분에서 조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러한 사소한 단점들을 좀 다섯 번째로 꼽아봤습니다. 네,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트레일블레이저를 사면 안 되는 이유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은 이렇게 사면 안 되는 이유 다섯 가지와 사야 되는 이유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으니까 트레일블레이저를 산다면 어떤 트림에 어떤 옵션을 넣을지에 대해서 말을 해보겠고요. 그 차량을 샀을 때의 한 달 유지비 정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<laughs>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